자, 광자포 가네요.
자, 김유진표.
네.
자, 앞마당 가죠, 일단.
자,
김유진 하면 또 광자포죠.
네.
네.
설계가 정말 아주 기가 막히거든요, 김유진.
자, 감시탑 찍으면 봤어요.
안 걸렸고요.
김유진은 봤습니다.
네.
어윤수가 한시인걸.
그러면서, 어, 근데,
이게 한기가 아니에요.
시간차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동시에 다 들어가 버리면, 그렇죠.
자, 피하고.
어, 마치 고인규 해설위원이 컨트롤하고
일벌레가 미리 나오거든요.
네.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네.
마치 그 스타브레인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브레인.
자, 언덕 밑에 꼭, 어!
네. 자, 하나 더. 여기서 완전 막을 수가 있거든요.
아,
자, 일 라운드 정규 시즌 이병렬 대 김도우 경기도 있었죠.
그렇죠. 지금, 어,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네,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자, 아예 건설되지 못하게 만들겠다는 얘기죠.
하나 더! 자, 하나 더!
네.
자, 완성되면.
굉장히 많이 붙었습니다.
자, 근데 수정탑 그 맨 왼쪽에 좌측에 있는 게 일찌감치 깨지기를 할 거예요.
네.
깨졌을 때 추가적인 어떤 건물을,
어, 아래쪽에 또 있어요.
야, 세 개 동원했어요!
어!
야.
자, 진짜 독하네요.
자, 동시에 다 깨버리고 광자포를 제거해버려야 됩니다.
네. 자, 달려들죠?
자, 들어가서 붙어서
네. 다,
어, 오히려
가뒀어요.
가뒀어요, 가뒀어요.
뒤쪽에 다시 건설하기 시작. 어, 깹니다, 깨요.
자, 자, 그렇죠.
자,
자, 광자포, 광자포.
수정탑 다 깨버리면
완성!
자, 수정탑 다 깨졌어요.
공격 다
아!
수정탑이 다 깨졌어요.
깨졌어요. 아, 이거 김유진 계산 믿습니다.
자, 수정탑이 다 깨졌습니다. 캐, 광자포까지 곧 깨질 예정이고요.
네, 이거, 네, 이거 계산을 못했어요.
자,
제대로 못했습니다. 완벽하게 막혔네요.
저거 완성이 됐으면 저거 하나 때문에 성공하는 분위기였거든요.
네, 또 안, 안 닿죠. 아, 자, 이제 다시 촉수 지을 수 있죠?
네. 자, 여기서 또 이어가야죠. 자, 아직 자원, 자원.
촉수?
어, 촉수를 안 짓네요.
어,
어, 근데 이거 안 쓰면,
촉수 안 짓나요?
이 여왕으로 막으려고 하는 건가요?
어?
어, 아, 그냥 촉수를 짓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 한 개라도, 물론 이제 일벌레가 좀 일찌감치 나왔기 때문에 자원 채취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서
어? 네.
하나 더.
저글링이든 촉수든 선택을 했어야 됩니다.
네, 김유진은 완전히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후 테크가 뭐 올라갈 생각도 없거든요.
네. 뒤쪽에서 광자포는 하나 취소를 했고요.
네, 너무 다 막았다고 어윤수 쪽에서 먼저 방심을 한 것 같아요.
네, 여왕 나오려면은 그 광자포 완성될 것 같습니다.
네.
이래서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이런 얘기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습니다. 김유진 표 광자포기 때문에 더욱더 그래요.
취소한 광자포도 다시 보고서는 준비를 했어야 하는 어윤수인데.
자, 완성.
네. 아, 이거 부화장 날아가 버리면 일벌레가 애초에 빨리 나와도 조금 더 어윤수라서.
그러면서 어 <laughs>
승부수.
자, 예전에 이병렬 선수가 한번 보여준 적 있고요.
그렇죠.
비슷하게.
네, 근데 가다가 보나요? 가다가 보나요?
어, 못 봐요, 못 봐요.
아, 시야가 안 나와요.
자, 변수.
일단 여기 포기하고 저와의 승부를 거는 지금 어윤 선수죠.
네.
자, 걸리지만 않으면,
여차하면, 아!
어, 근데 확인을 해요.
아, 근데 걸렸어요. 그때는 안 걸렸단 말이에요.
아. 자, 광자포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앞마당 결국 파괴가 됩니다.
아, 진짜 김유진 광자포는 다시 봐야겠네요.
그러니까요.
아, 예.
순간적으로 어택을 해서 잡아줬습니다.
네, 일단 이 걸린 게 좀 크네요.
네, 저글링이 있는데 저글링 두 개로는 아, 이게 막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저글링 두 기가 있기야 있는데 이미 수정탑이 완성이 됐고요.
여기 있는 부화장 취소하면 저그는 더 이상 나가 있는 일벌레도 없어서 부화장이 하나란 말이죠.
아, 그런데 또 안 닿네요.
살짝.
네, 살짝.
자, 어, 더
아, <laughs> 탐사정이 나와서,
오, 자.
나와요.
탐사정이 나와서.
네, 그리고 강자포 하나.
자, 시간 그, 네. 그리고 광전사 찍어야죠.
네.
야, 이게 지금 일을 안 하고 일꾼들이 계속해서 지금 전투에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새로운 스타크래프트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이게 공허의 유산이 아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저희는 다른 공허의 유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그 아기자기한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바퀴.
자, 어윤수도 포기했네요.
네.
그냥 땅굴로 게임 끝낼 생각인데, 아, 이게 테크가 김유진이 좀 느린 편이 아니라서 번식자하고 인공지원사 동시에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결국 광자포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러면 토스가 테크가 느린 게 아닙니다.
아, 저글링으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이쪽에서는. 자, 이걸 정찰을 일단 안 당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근데 이 부화장이 깨지면 거의 저그는 완전히 올인 공격이 되거든요.
네.
네.
아마 김유진이
자, 여왕 한 기도 신경을, 여왕, 오우,
어우!
아, 예,
네.
네.
겨우겨우 살렸네요. 일단 김유진 선수가 뭔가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입니다. 본진에 딱 하나밖에 없어요, 부화장이.
그런데 또 탐사정을 patrol 해주면서 시야를 밝히고 있습니다.
네, 진짜 할 수 있는 게 땅굴망 밖에 없을 것 같아요.
바퀴가 이제 곧 네 기가 나오고요.
근데 네.
땅굴망을 건설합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토스의 테크가 느린 게 아닙니다.
모선핵도 곧 나오고요.
좀 가난한 건 이제 물론 김유진 쪽도 있긴 있거든요. 탐사정이 지속적으로 이제 부화장을 견제하기 위해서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관문이나 이런 것들은 올라가기 힘듭니다.
네네.
네.
한 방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시야 확보를 다 해놓고 있는 김유진 선수예요, 지금.
자, 여기서 바퀴, 어, 바퀴 취소.
네.
네. 지금 김유진 선수가 본진 구석구석 계속 넓게 지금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상대방이 올 수 있는 공격 그거 하나뿐이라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왕 한 기와 모선핵 한 기. 하지만 여왕은 광자포에게
이것도 이거 위험하죠.
어, 네, 여왕.
맞으면서 체력을 많이 달았었거든요.
여왕은 잡힐 것 같은데, 자, 이제 땅굴.
자, 무빙 샷. 자, 영혼의 무빙 샷이지만 결국 잘리고 뚫렸어요.
네, 시야, 시야. 자, 여기서부터 뚫래요.
네.
과충전은 한 번 있긴 있습니다. 근데 아직 김유진 선수가,
어, 네, 어, 컨트롤이!
와! 네, 아, 혼났네요.
네, 과충전이 한 번 있긴 한데 그 과충전이 거치고 나면 김유진도 건물이 안 올라갔거든요.
네, 이쪽.
뒷길.
광자밖에 못 지어요.
네, 뚫고. 저쪽을 뚫고 들어가겠다는 생각인데, 자, 미리 봤어요.
자, 타이밍이 어떻게 될까요?
네.
관문을 먼저 건설해주고 있습니다.
타이밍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모선핵 에너지가 많이 없거든요.
어!
네, 이거 타이밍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언덕 위쪽으로는 또 광전사 한 기와 추적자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광자포가 약간 산발적으로 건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화력 집중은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
김유진 가난합니다. 병력이 안 찍혀요, 프로토스가.
광물도 없고요.
네, 영 더 왔죠?
일꾼은 많은데 아직 관문과 병력이 보유가 되지 않아서 과충전으로 시간을 법니다.
오?
근데 육십 초, 육십 초 벌기를 벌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중요해요.
네.
자, 바퀴가 어느새 지금 숫자가 굉장히 많이 쌓였어요.
들어가나요?
어, 어.
들어가나요, 어디서?
자, 깨지겠는데요.
네, 어, 네, 들어갈 수가 있어요.
들어가나요?
못 들어가게 해야 돼요.
자, 들어가요,
파수기 없어요, 파수기 없어요!
몸으로 막아야 됩니다.
들어가요, 들어가,
막아야 돼요.
파수기
막아야 돼요.
들어갑니다.
몸으로.
없어요!
파수기 없고 광전사 일 점 사, 본진으로 올라갑니다.
어, 들어가면 끝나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면 끝나요.
본진으로 올라갑니다.
들어가면 끝나요.
파수기가 없어요!
올라갑니다. 어윤수.
어, 어윤수!
본진 날아가요!
너무 많이 올라왔습니다, 바퀴가!
와.
너무 많이 올라왔습니다, 바퀴가!
이거 본진 연결체 깨면 저그가 잡죠!
야.
아니, 이게.
아니, 데드윙에서는 광자포 러쉬를 하면 안 되나요?
아,
이거 아까 최민주 캐스터가 꺼진 불도 다시 보자 했는데, 이불 역시나 다시 봐야 될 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요.
야, 게임을 이렇게 만듭니다, 어윤수!
야, 본진 이 모선핵으로 저 바퀴 다 잡으려면 한 내년까지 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파수기를 일찌감치 찍었으면 좋았겠지만, 과충전을 쓰면 보통 뺄 줄 알았겠죠.
아.
그렇죠.
네, 깨지죠.
자, 이제 남아있는 연결체는 앞마당이 하나입니다.
네, 과충전도 곧 거치고요.
네.
파수기 네 개가 있긴 한데, 단순히 수비 용도라서 어윤수가 그냥 본진으로 돌아가서 앞마당 광자포 밀어내고 운영해도 됩니다.
이 파수기 네 기와 추적자 세 기. 어, 저 광자포 네 기는 굉장히, 어, 멀티를 해요.
어? 야, 이쪽 부화장. 어?
그냥 돌아가서 저쪽, 저쪽, 어!
어, 멀티를 해요.
아래쪽 내려가죠. 위, 아래.
연결!
아래, 아래.
네.
자, 올라, 언제든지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야, 이 앞마당 멀티가 아니라
이거는,
아.
먼마당 멀티예요.
네.
먼마당 멀티.
광자포를 다, 자, 역장은,
어! 역장은 좋아요.
자, 바퀴,
자, 하나 더.
자, 이 바퀴는 지켜, 네,
바퀴 좀 많이 잘리고 있는데요.
자, 다 죽여야 되거든요.
이 바퀴는 지켜야 됩니다, 어윤수.
자, 이거 못 죽이면 부화장 못 깹니다.
근데 어윤수도 one base라서 아직까지는 저 부화장에 실을 낼 필요가 없었거든요?
네.
네.
자, 이걸 바퀴가 가서 광자포를 다 깨고 앞마당을 먹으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바퀴가 다 죽으면 멀티 역시나 날아갑니다.
바퀴가 현재 아홉 기, 일곱 기가 더 나옵니다.
글쎄요, 파수기가 많아버리면, 역장 잘 치면 바퀴가 그 무용지물 수준이 될 수 있어서 저쪽 멀티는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우와. 음. 네.
아니, 멀티가 역대 이렇게 본진과 적의 앞마당, 뭐, 추가 멀티가 먼 적이 있었나요?
정말 가까운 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자, 여기서 밀리면은 진짜 경기가 끝날 수도 있는 판이기 때문에, 예, 어윤수 선수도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이쪽에 부화장을 지으면 어윤수가 일벌레 욕심을 못 냅니다.
네.
상대방이 언제 내려올지 모르니까 계속해서 바퀴만 찍어야 되거든요.
네.
자, 지금 에너지가 한 업된 바퀴를 일 점 사 해주면서 이득을 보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네, 내려왔을 때 순간적으로 넓은 위치에서 덮치는 그런 그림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요, 어윤수 선수.
자, 다행인 건 토스도 멀티를 못 먹어요. 본진에 점막 펴졌죠. 토스의 본진에 점막 펴졌죠.
어.
네.
토스의 트리플의 점막이도 펴졌거든요. 김유진은 추가적인 부화장을, 아, 연결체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네. 아, 모든 지역에 땅굴이 뚫려 있어서 마치 그 병력이 좀 워프가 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laughs> 네.
이 병력, 이 차원 관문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 저그에게도 관문이, 차원 관문이 있습니다.
네. 아, 순간 이동을 해서 병력들이 움직여 다니고 있는 어윤수 선수예요.
야, 이 와중에 일벌레 찍고 지-, 혹시라도 이제 촉수 같은 걸 지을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촉수 지으면 뚫기 굉장히 힘들어지겠는데요?
그리고 여기가, 어, 자,
어,
어, 네.
네, 어윤수 여기가 지켜지면은 김유진 선수가 본진을 먹기가 되게 힘들어요. 김유진도 여기는 반드시 뚫어내야 됩니다.
네.
자, 저기는 왜 안, 일벌레 네 개가 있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는 거죠.
네. 여기가 유지가 되고 있으면 김유진이 추가로 먹을 수 있는 자원지대가 없습니다.
네.
이게 집결지를 땅굴 쪽으로 해놓으면 자동으로 들어가 버려서 몇 개의 유닛이 들어가 있는지 모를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봤네요.
다시 나왔습니다.
그래서 서로 지금 배수의 진을 치고 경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김유진도 여기를 걷어내지 못하면 추가 멀티 못 먹고, 어윤수도 여기 깨지면은 경기 끝나는 겁니다.
그렇죠.
야, 참.
아, 이럴 때 진짜 파수기가 많은 게 도움이 될 텐데. 자, 파수기 에너지가 중요합니다.
양 선수 모두 어, 등에다가 벽을 대고
그렇습니다.
네.
지금 어, 인파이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서로 그 손바닥 마주치기.
<laughs> 그러니까요.
뒤에는
어,
네.
낭떨어집니다.
잠복 곧 끝나죠. 프로토스는 너무 가난해서 로봇공학 시설 못 올리거든요.
정말 그 신에 가까운 점멸 컨트롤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점멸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자, 빠졌어요.
여왕 일 점 사, 여왕 일 점 사.
바퀴 빠졌어요.
바퀴 빠졌고 앞점멸, 앞점멸, 앞점멸,
앞점멸, 땅굴, 땅굴, 땅굴.
점멸! 바퀴 다시
땅굴 일 점 사.
자, 어윤수 어디 갔나요?
돌아오죠!
어, 어윤수 병력들,
병력 어디 갔나요?
어!
어윤수 병력들 우왕좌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래서 물론 이제 자신의 앞마당 쪽에 있는 광자포 세 기가 걷어내기 힘들 수도 있겠지만 이쪽 멀티는 파수기가 많았을 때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네.
그나저나 김유진 선수 점멸 판단이 너무 좋네요. 이 와중에 점멸을 또 완성시켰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광자포 몇 개 깨러 간 사이에 부화장이 털려버렸습니다. 지금 어윤수 선수가.
One base 저그.
잠복.
네.
몰래 멀티.
이 아래쪽. 네.
와.
야, 이 데드윙
대이동.
네.
대단하네요.
또 집에, 집에 갈 수 있나요?
대단한 맵입니다.
저 일벌레들. 네, 돌아서.
어, 이거 어디 가죠?
어우, 이거, 이거 설마 이
어우!
광자포를!
아유,
어우!
네.
아, 너무
자, 한 명만!
아!
가혹하네요.
자, 몇, 이걸, 아, 예.
어우, 가혹합니다.
네, 근데 뒤가 없습니다.
네. 몇, 몇 기라도 살아 돌아와라.
어윤수.
이거기에는 너무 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지금, 어, 너무 아프고요.
네. 아, 그냥 일찌감치 돌아와서 이쪽 멀티에 살림을 차리는 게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남네요.
네.
경기를 이렇게, 이렇게 버틸 거라고 생각을 못, 못했던 것 같아요. 어윤수 선수는.
네.
하지만 김유진도 정말 게임을 포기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버티면서 경기를 이렇게까지 만들어 왔습니다.
네. 다시 여기 멀티 먹고 시작해야죠, 어윤수는.
자, 뭐 잠복, 땅굴 발톱 업그레이드만 끝나면, 뭐 그래도 견제 용도라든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는 있을 텐데, 김유진 선수의 아홉 시 멀티가 좀 변수겠네요.
네.
네.
저게 일꾼이 그냥 가버리면 걸리거든요, 점막에.
그렇죠.
그래서 관측선으로 최대한 점막 커트를 해놓고 몰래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야반도주 해야 돼요.
어, 탐사정을 뭉쳐놓고 있습니다.
네.
대규모 귀환?
멀티,
네.
대규모 귀환은 어허, 야하,
네, 멀, 그냥 탐사정이 일렬로 이동을 하게 되면, 네, 걸리지 않기 위해서,
귀환으로 빠져나갑니다. 네.
네,
네, 최대한 일단 어윤수 선수에게, 어, 안 좋은, 안, 안전한 멀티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와, 좋은데요?
김유진의 연기력도 지금 굉장히 수준급입니다.
네.
아직 어윤수는 김유진 선수의 어떤 체제를 가늠, 어, 야!
어, 분광기 보여주죠?
그리고 점막, 점막 시야확보가 잘 되어 있어서 어윤수도 그래 멀티 먹고 천천히 해보자라는 생각이 있을
좋은데요?
오, 바퀴를 또
어, 예, 뭐,
텐데, 어우,
돌려봐요.
자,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 좀 하고 있고요.
오, 자,
와!
어우!
마지막 위치.
어윤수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러면 잠, 잠복바퀴, 잠복바퀴 돌릴 수 있습니다.
봤어요, 이거. 네. 조금만 돌려도 되거든요.
네.
분광기를 보여준 것 치고서는 견제가 굉장히 늦게 와요.
네, 어차피 강자가 충전 없기 때문에 병력에 가서 막아야 되는 프로토스란 말이에요.
진짜. 자, 봤죠? 땅굴 발톱 끝난 거 봤습니다.
네.
김유진.
그래서 추적자들 이제 불멸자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근데 또 아홉 시, 아홉 시 걸려버리면 다시 전세가 역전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아홉 시 주고 저거 앞마당을 가던 김유진도 선택을 해야 되죠.
네.
아, 갑니다. 바퀴.
네, 수정탑은 있어요.
자, 네.
소수 유닛은 소환할 수 있는데 문제는 땅굴 발톱 업그레이드 끝난 바퀴가 더 왔을 때, 추가적인 바퀴가 왔을 때가 위험합니다.
그렇죠. 자, 어윤수도 놓치지 않고 몰래 멀티를 확인했습니다.
네.
자, 그럼 소수 병력 가서 이거 파괴하고.
광물 한번, 네, 광물 한번 찍어봤겠죠?
네.
네, 김유진도 스타트 끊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렇죠. 병력 전진합니다.
네. 상대방의 바퀴가 빠지면 자신도 가야 됩니다.
네.
네.
판단을 해야 돼요. 공이업 점멸.
추적자 다섯 개만 상대 본진으로 감시탑만 확인을 하고 바퀴 일부 찢어줘서 여덟 시 몰래 멀티 쪽으로 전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자, 소수 바퀴 보낸 판단은 좋은데 문제는 업그레이드입니다.
네, 광자가 충전 사용.
자, 광자포만 깨버리고 잠복해도 되고요.
네. 그러면서 광자포 완성을 시키나요?
네, 어, 이 정도 병력 보내서 이게 철거가 안 되면은
오, 안 되죠.
아하,
어윤수 선수 안
광자포 일 점사를
안 돼요.
좋은데요.
어.
못했어요.
어, 철거가 안 됐어요.
네, 그럼 이후에 불멸자와 공이업 점추를 어떻게 막냐 이거죠.
네.
업그레이드 차이가 두 단계나 납니다.
불멸자 두 기도 엄청난 압박이거든요. 지금 가지고 있는 병력 구성이 바퀴밖에 없어서 뭐 이번 때 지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윤수.
그렇죠. 이제서야 진화장을 짓기 시작합니다.
네, 양과 질 거의 모든 측면에서 밀리죠, 어윤수는.
네.
그러면 이제 빈집밖에 없을 텐데 이게 빈집을 간다고 해도 모선에게 혹시라도 돌아왔을 때 대규모 귀환을 탄다면 그마저도 네, 근데 업그레이드 때문에 안 됩니다.
어, 추적자가 그냥 싸우나요? 네.
네, 점멸도 있고요.
네, 파수기도 있고요, 소방표도 있고요.
그러면서 언덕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바퀴 소수.
와, 일벌레가 지금 서른 개가 안 돼요.
네. 언덕 위쪽에서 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일단, 네, 이거는 좀 센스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네. 자, 다시 일해야죠.
다시 바퀴만 계속해서 뽑아주고 있습니다.
아, 불멸자 세 개입니다.
어, 불멸자 세 개의 파수기.
한멸자.
관측선도 있고요.
네.
자, 바퀴 머릿수로 밀어낼 수 있을지. 하지만 업그레이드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은 어윤수의 바퀴들이거든요.
네.
막기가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
바퀴의 카운터 유닛만 김유진은 준비를 해놨죠.
네.
어, 뒤에 있고.
파수기라도 잡아야 되는데.
네.
아, 예.
자, 그러면서 이쪽 멀티.
자, 많이 왔죠?
자, 이거 가면 돼요, 가면 돼요, 가면 돼요, 김유진 그냥.
많이 왔어요.
자, 그리고 김유진은 전진합니다.
네.
불멸자 세 개를 대동해서 병력들 전진.
김유진은 가고, 그냥 어윤수도 달리던지 판단해야겠습니다.
어, 무빙이에요, 무빙이에요.
어.
자, 관측선. 근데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어윤수?
이쪽 멀티는
와, 관측선 이쪽에 보냈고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이쪽에서 바퀴.
자, 컨트롤.
하지만 파수기 숫자도 좀 있습니다.
네.
아, 근데 병력의 프로토스가 너무 많아서 이쪽은 아예 바퀴로,
불멸자 세 개.
그렇죠.
바퀴로 해결이 안 됩니다, 이쪽은.
자, 양쪽에서 싸먹는데요.
아, 이게 흠집을, 흠집을 낼 수가 없어요. 너무 셉니다, 도세병력.
다가가기에 너무나도 먼 당신입니다.
네, 불멸자 하나도
그렇습니다.
불멸자 세 개.
점사하고 뭐야 해야 되는데.
일 번에 다 녹았고요. 일 번에 열세 개. 소방배 승리에 소방배 승리를 막는
수호방패!
자, 앞마당을 파괴시키는 김유진입니다.
김유진이네요.
아, 이 병력을 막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아홉 시에 있는 병력 물론 깨지긴 했지만 그쪽에서 저그의 병력 손해가 좀 있었어요. 김유진은 그냥 그 앞에 옆에다 그냥 연결차 하나 올려버리면 끝이에요.
네.
네.
그러면서 다시 병력들을 빼주고 있는 김유진.
저그는 아직도 원베이스입니다. 이렇게 되면.
추가적으로 멀티를 시도하고 있는 어윤, 어, 김유진인데요.
어, 이거 빨리 도망가야 돼요, 어윤수.
네, 아, 관측선이 근데 지금 당장 이 바퀴가 살아간다고 한들 토스는 멀티를 할 수 있고 반면 자신은 일벌레가 열세 개입니다.
자, 앞점멸.
네, 이거 빼도 빼도 어차피 못 이깁니다.
다시 앞점멸 갈 수 있죠.
와, 근데 싸우자니 이거 계란으로 발치기고 어윤수가 되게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네. 취재!
치즈.
김유진이 승리를 하면서 진에어 그린윙스가 다시 한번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